너무 오, 저 이거 찍으러 왔어요.
출근. 거미요?
네. 새로 들어왔잖아요. 바뀌었잖아요, 지금. 옷도 바뀌고.
네, 스폰서를 찾게 되어서 너무 기쁩니다.
집에 스파이더 옷 있으세요?
없죠, 저는. 스포츠 옷이 없죠.
운동 좀 해요.
네?
운동 좀 해요.
운동 좀 해요.
아, 갖고 있는 거랑 무슨 상관이에요?
운동할 때 무조건 스파이더죠.
운동복은 스파이더지.
이번에 들어왔는데.
스파이더요?
네.
아, 좀 가슴 한쪽이 좀 허전했는데 이제 뭔가 좀 채워진 느낌?
양말도 발도 따뜻하신가요?
발이요? 발. 네. 발목이 네.
네.
달라진 건 없어요.
스파이더 이번에 네.
신기한 거 보여줄까? 거미가 점점 커져, 내가.
그러면 여기 신인 선수를 해야겠다. 산호 선수 저희 스파이더 들어온 소감 어때요?
저도 처음 들어와가지고
네, 그니까. 근데 딱 봤는데 스파이더 들어왔잖아요. 기분이
너무, 너무, 너무 좋아요.
네, 좋습니다. 네.
아까 파이팅 포즈 이쪽
하나, 둘, 셋, 화이팅!